그래 파도가. <laughs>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파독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같이 무엇을 함께 볼 거냐면 요 근래 제가 정말 제가 존경하는 도티 형님을 요 근래 많이 못 봤어요. 못 뵀어요. 왜냐하면 도티 형님도 워낙에 바쁘신 분이시고 저도 요 근래 막 이렇게 막 하면서 편집하고 막 하루 종일 이러면서 너무 바빠가지고 서로 마주본 적이 거의 없다가 어저께 도티 형님이 이렇게 뭐 겸사겸사 이렇게 해가지고 사무실에서 이렇게 같이 마주쳤어요. 그래서 도티 형이 파파독 오랜만이다 하면서 근데 조금 더 실감이 나게끔 위해서 조금 상황극을 좀 한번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 도숭이를 준비했고요. 안녕?
그래 파도가.
안녕이라고 하면 안 되지. 안녕하세요. 도숭이를 준비했습니다. 이 도숭이 상품은 말로 하자면 이제 샌드박스 공식 스토어에서 19,000원에 그래서 도티 형을 딱 이렇게 만나고 도티 형이 이렇게 사무실로 와가지고 딱 만나서 그래서 형 안녕하세요.
파도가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네요. 하는 도티 형 요새 너무 바쁘시...
바쁘지 그럼.
형님 요새 로얄은 하세요? 그랬더니
아, 요새 로얄도 잘 못하고 있어. 너무 바빠가지고. 그래가지고 로얄을 안 하신 지 되게 오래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얘기를 했죠. 그러면 도티 형 이제 저한테 안 되시겠네요. 이렇게 장난으로 이렇게 도발을 했어요. 그랬더니 도티 형이 에이, 그래도 이게 재능이란 게 있는데 파파독쯤이야 하면서 이제 서로 도발 시전 막 신경전 그러다가
그래 야 로얄 한 판 붙자 해가지고 이제 로얄을 그때 즉석에서 그 자리에서 붙었는데 상당히 재밌는 경기 결과 나왔습니다. 그쵸 도티 형?
그래요. <laughs>
이런 목소리 아닌가? 네, 도티 팬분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형도 죄송하다 그래요. 자, 그래서 총 3판을 붙어가지고 이제 내기까지는 안 했는데 총 3세판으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딱 경기를 했는데요. 그 첫 번째 경기 바로 보시죠.
고고싱.
첫 번째 경기가 시작됐죠. 이때 딱 이제 자리에 앉아가지고 도티 형이랑 도티 형은 야 파도가 그래도 클래스가 달라서 안 돼, 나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고 저도 형님 봐드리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저는 좀 특이한 덱을 갖고 왔어요. 좀 허를 찌르려고 나무꾼 벌룬 덱을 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도티 형은 보니까 기블린, 고블린 통 덱. 근데 지금 꺼낼 게 없어서 통나무를 princess 잡은 거구나. 예, princess 잡은 거네요. 그런 의도였죠, princess 잡은. 그렇다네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나무꾼을 보내죠. 나무꾼을 보내는데 벌룬이 또 하필 맨 마지막 손패 카드에 있어가지고 제대로 꺼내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나무꾼 아깝게 이렇게 했지만 어쨌든 뭐 해골군대로 막히고, 그리고 이제 저는 뭐 메가미니언 여기에서 통나무로 딱 고블린통 딱 던지고 여기에서 이 형님 기블린통이거나 아니면 호블린통 덱이구나 싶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역시나 호블린통 덱. 근데 제가 인페르노 드래곤을 넣어놨었는데 딱히 인페르노 드래곤이 필요한 덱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도티 형은 아직까지 이게 벌룬인지 모르셨던 것 같아요. 뭐 골렘이나 뭐 자이언트 이런 걸 것 같다. 왜냐면 나무꾼이랑 인페르노 드래곤이 있으니까. 근데 알고 보면 벌룬 덱이라는 그런 반전의 덱이었던 거죠, 제가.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princess는 뾰 뾰 뾰 절대 할 말이 없어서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다. 네, 그럼 통나무로 견제를 받고 여기에서 이제 벌룬 들어갑니다. 딱 타이밍을 잡았죠, 여기에서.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통나무를 굴려주고 그런 다음에 근데 벌룬이 분노를 받았죠. 여기서 한 대 맞고 여기서 화살을 던지셨는데 여기에서 아, 진짜 1프레임 폭탄 진짜 떨구기 바로 0.01초 딱 전에 화살로 데미지를 딱 때리신 덕분에 아, 도티 형님 역시 클래스가 살아 계시더라고요. 딜 계산이 딱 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대만 맞았어요. 아쉽게 분노를 받았는데 불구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잘 막으시고 어쨌든 저는 벌룬을 한 대 때린 상황입니다. 벌룬으로 한 대 때린 상황이고, 자, 여기서 메가 미니언. 아, 근데 여기에서 좀 당황했어요. 통나무를 아까 빼가지고 아, 이게 고블린 통 덱엔 통나무를 좀 함부로 빼면 안 되는데 빼가지고 좀 당황을 했어요. 그래서 좀 데미지를 많이 맞고 이때 당시에 도티 형이 하하하하 하면서 웃으시더라고요. 약간 그런 심리적인 그런 공격도 하시는 거죠. 아주 좋은 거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통나무 나왔는데 여기서 또 제가 실수를 했어요. 여기서 도티 형이 나하 나하 웃으시고, 그래서 아, 여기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여기 통나무 날리는데 여기 또 이렇게 날라오는데 요거는 뭐 그냥 대충 맞고 이제 벌룬을 쏘죠. 벌룬을 쏘는데 여기에서 좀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 인페르노 타워로 어그로를 이렇게 아, 여기서 어그로 안 되네요. 예, 나무꾼이 진입을 못 해가지고. 근데 여기서 나무꾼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인드도 제가 투입을 했어요. 오케이, 인드 요새 강력하니까 인드 써라. 근데 도티 형은 그 인드를 요새 자주 쓰는 카드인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인드를 넣네 하면서 도티 형이 이제 조금 안 하신 지 되셔가지고 현재 메타를 조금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뭐 아직까지 서로 비등비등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막았죠. 여기에서 좀 잘 막았어요. 통나무를 이렇게 해가지고 고블린갱이죠. 그런 다음에 여기가 이제 포인트입니다. 여기가 포인트였어요. 여기서 이렇게 나무꾼이 딱 들어가는데 도티 형이 여기서 인페르노 타워를 까는데 여기서 분노받은 벌룬이 그냥 이렇게 퍽 털어버리고 여기서 한 대 맞냐 안 맞냐 하고 있는데 오케이, 이렇게 한 대 때리면서 첫 번째 승리를 가져갔죠. 도티 형한테 형님, 제가 이겼습니다. 그러니 막 이런 식으로 갔죠.
야, 다음 판 바로 가.
그래가지고 다음 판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형님?
그래.
그 다음 판 경기는 겔라가 쓰는 뭐시기야, 그 광부로 굉장히 이득 보는 덱을 준비를 했고요. 도티 형은 도끼맨 호그 덱, 호번 덱이죠. 호그 번개 덱이고 거기에 이제 도끼맨이랑 토네이도로 싹싹싹 밥도둑 하는 덱이죠. 밥도둑 덱이라고 합시다. 그죠 형님? 예. 그래가지고 여기 도끼맨이 나오는데 제가 여기서 놀랬어요. 에 형님, 누가 여기서 도끼맨을 그렇게 뒤에다 뺍니까? 로켓 맞을 수도 있는데 하면서 이렇게 또 심리 공격을 했어요. 도티 형님한테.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하고 있다가 그래서 가드가 몇 대 좀 긁은 다음에 도티 형의 전매 특허죠. 전매 특허 발키리로 호그 밀기 여기서 하는데 아, 이게 볼러가 발키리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아, 여기서 호그가 많이 맞아요. 호그가 많이 맞아요. 이렇게 몇 대 맞은 건 네 대인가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호그가 꽤 많이 때려가지고 도티 형이 느하 느하 하고 계시고 저는 아, 너무 많이 맞았다 이러고 했죠. 여기에서 좀 실수가 나왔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광부 독을 까는데 아, 여기에서 그나마 좀 볼러로 좀 이렇게 한번 안 밀어서 저 여기에서 제가 아, 도티 형 저거 볼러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럴 때 아, 야, 실력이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서로 대화를 나눴던 기억이 나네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하는데 자, 인페르노 타워를 썼죠. 인페르노 타워를 딱 깔고 자, 아유, 여기에서 도끼맨이 이제 맞냐 안 맞냐, 도끼맨이 살아서 맞냐 안 맞냐 맞냐 안 맞냐 하는데 도끼맨이 또 행운의 여신은 도티 형을 향해서 웃고 있었습니다. 또 도끼맨이 하나 또 샥 던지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아, 이거 좀 손해 많이 보고 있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bowler를 아마 저는 꺼내고 형님은 bowler 꺼낸 거 보고 지금 발키리를 뒤쪽에 꺼낸 다음에 아마 번개로, 그쵸, 번개로 견제를 하시더라고요. 그럼 저는 아, 여기에서 로켓 실수를 했어요. 아, 눈 썩어. 아, 여러분 잊어주세요. 눈 썩는 로켓질 방금 보셨습니다. 저기에서 발키리만 맞췄어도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데 아, 눈 썩는 플레이 방금 나왔죠. 여기에서 이런 한두 개의 실수 차이로 snowballing 효과로 이제 경기의 그 승패가 이렇게 갈릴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서 뭐 제가 졌다는 건 아니에요. 아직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벌써 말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여기서 제가 이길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 독이랑 일렉트로 마법사로 좀 이득을 많이 봤단 말이죠. 여기서 이득을 많이 보고, 자, 여기에서 bowler로 다시 까는데 여기서 인페르노 타워를 이쪽에다 깔았는데 아, 여기서부터 벌써 느낌이 안 좋았어요. 아, 여기서부터 느낌이 안 좋아가지고 아, 이거 100% 호그 깨지겠다. 호그 깨지겠다. 여기서 한 대 맞으면 한 대 맞아. 여기서 아쉽게 한 대 맞아가지고 깨졌어요. 여기서 깨지고 저는 이제 왼쪽 타워를 이제 빨리 노리는 거죠. 왼쪽 타워를 광부 날린 다음에 독을 내가 안 깔았나? 독을 로켓을 오른쪽에 놨어요. 왜냐하면 왼쪽은 깰 수 있겠다 싶었어요. 제 생각에는 왼쪽은 깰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여기를 이제 수비를 먼저 막고 있어요. 왜냐하면 시간은 12초가 남아있었. 근데 여기에서 엄청 당황했어요. 와, 도티 형 컨트롤, 토네이도 컨트롤 보소. bowler를 왼쪽으로 당겨가지고 와, 그냥 bowler를 그냥 밥으로 만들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제가 광부로 때리는데 이미 늦어버렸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1대1이었죠, 형님?
그래, 파도가.
네, 1대1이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1대1. 그래서 이제 마지막 경기에서는 서로 이제 비장의 덱을 준비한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 이거 마지막 경기니까 이건 내가 이겨야겠다 해가지고 제가 요새 가장 많이 쓰는 페카호그 덱을 준비를 했고요. 도티 형은 무슨 덱을 썼는지 바로 가보시죠.
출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경기가 지금 시작됐고 저는 페카호그 덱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몰랐는데 도티 형은 호블린통을 다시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전 통나무가 없는데요. 네, 통나무가 없는데 호블린통. 과연 누가 이길까요? 누가 이겼죠, 도티 형님? 그거는 영상으로 확인을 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는 와중에 지금 파볼로 머스킷을 맞았어요. 아, 요럴 때, 요때 딱 든 생각이 도티 형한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형, 저 삼총사인데요? 거기에다 파볼 쓰면 큰일 나셨는데 하면서 이런 식으로 심리 공격을 했죠. 이게 서로 같이 오프라인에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게 또 심리 공격이 또 작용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통나무가 없어서 여기 고블린통은 감전으로 하고 여기에서 도티 형님이 실수가 나왔어요. 인페르노 타워 실수가 나오셨어요. 여기에서. 그래가지고 도티 형이 좀 당황을 하신 기색을 볼 수 있었죠. 아닌가? 네, 뭐 저도 게임에 워낙 집중하느라 당황한 기색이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어쨌든 여기에서 해골군대는 이런 식으로 그냥 놔뒀습니다. 뭐 한두 대 한두 대 찌끄러기 이렇게 해골군대 맞는 건 그냥 놔뒀고, 그런 다음에 저는 무엇을 준비했냐? 머스킷? 페카를 준비했던 것 같아요. 네, 페카로 바로 호그를 처단을 해줘야겠다 하고. 그런데 도티 형님이 누누이 또 말씀드리지만 로얄을 안 하신 지 좀 되셔가지고 박쥐가 엄청 강력한 거를 좀 잘 모르시더라고요. 박쥐가 진짜 강력한 걸. 왜냐면 박쥐가 진짜 강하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고블린통으로 페카를 이렇게 막으시더라고요. 좋은 센스. 이렇게 막으시고, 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도저히 이거 안 막아 한 대 맞아요 해가지고 여기서 해골군대를 딱 꺼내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안 맞을 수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하는 또, 아, 제가 또, 아, 이거 또 많이 맞을 것 같다. 호그한테 몇 대, 한 대, 두 대, 그리고 세 대까지 맞나 했는데 세 대까지는 안 맞았네요, 다행히. 그렇게 해가지고 또 비등비등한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었습니다. 비등비등한 결과가 나오고 있었어요. 자, 그런 다음에 머스킷 이렇게 쫄래쫄래쫄래 가고 있는 거 제가 박쥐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던지면서 인페르노 타워를 노린 건데 여기에서 화살로 좀 견제를 하셨는데 여기에서 제가 감전을 썼었나? 안 썼죠. 예, 쓰면 안 되죠, 인페르노 타워에다가는. 예, 당황을 안 하고 침착하게 잘 했습니다. 근데 박쥐를 이제 화살로 잡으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박쥐가 2코스트고 좀 손해인데 박쥐를 잡으시더라고요, 화살로. 그다음에 여기에서 좀 당황했어요. 여기서 아이씨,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막아야 되지? 하면서 여기에서 아마 많이 맞을 거예요. 예, 하고, 예, 하고 깨졌나? 깨지진 않았어요. 깨지진 않았는데 많이 맞았습니다. 아, 그래서 아, 이거 조심해야겠다, 이거 조심해야겠다, 이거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인페르노 타워 깨졌어요. 그리고 호그가 딱딱 때리는데 머스킷이 사는 게 엄청 큰 포인트였죠. 머스킷이 살아가지고. 그 다음에 왼쪽 고블린통 던지는 거 저거는 뭐 깨지는 건 제가 뭐 알고 있었습니다. 네, 깨졌죠. 깨졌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여기에서부터 이제 오버타임 이제 들어가겠죠. 아마 좀 있으면은. 왜냐하면 타워가 서로 하나 남은 이런 상황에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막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제가 왼쪽 감전 딱 써주고 오른쪽 호그를 막고 있었어요. 아, 저거 많이 막고 있더라고요. 저게 많이 막고 있는데 여기에서 또 제 기사를 가운데로 놓고 엄청, 야, 여기에서 몰아붙여야겠다, 여기에서 몰아붙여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럼 여기에서 도티 형 호그 꺼냈죠. 여기에서 엄청난 손해를 보십니다. 그리고 이게 감전을 해골 군대 딱 잡아주고 그런 다음에 여기 기사가 붙어가지고 뒤를 쭉쭉쭉쭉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머스킷을 한번 딱 때리면서 도티 형 2대1로 이겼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 오랜만에 도티 형이랑 하시는데 확실히 도티 형 로얄을 요 근래 이제 너무 안 하셨더라고요. 예, 도티 형 로얄 좀 컴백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을 도티 형이 만약 보고 계신다면은 보시고 좀 자극받고 연습하셔서 나중에 복수전 한 판 더 붙는 걸로 하겠습니다. 또 그러면 도티 형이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로 야, 파도가 너 녹화한 거 이긴 것만 올리고 너 예전에 너 나 한참 할 때 너 비공식으로 너 나한테 몇 대 몇으로 졌었잖아 막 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비공식이기 때문에, 네, 저도 이제 사회생활을 하는 동물이라서 이제 도티 형님 또 샌드박스 네트워크에서 이제 굉장히 이제 메인 멤버로서 이제 이사님이시니까 또 제가 또 사회생활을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원래는 요 정도 클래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영상 도티 형과의 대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리고 또 구독 옆에 알람 버튼 이렇게 딸랑딸랑 눌러주시면 또 영상이 바로바로 이렇게 가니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더 참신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도숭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샌드박스 오피셜 스토어에 네, 19,000원이요. 죄송합니다. 네. 네.